안녕하세요, 알씨라이프입니다. 사실 제가 친숙한 차는 아닌데 친숙해지려 노력합니다. RBX10입니다. 호라이즌 랩인데요. 얘는 엑시얼이에요, 엑시얼. 자, 보시면 팬이 좀 시원하게 돌고 있죠. 이게 지금 3300kV에다가 550 사이즈 모터, 굉장히 큰 모터죠. 기본 모터보다 더 훨씬 크고 힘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차가 이제 달리는 차거든요. diff가 이렇게 풀려있는 차인데 3diff거든요. diff 하나, 둘, 세 개 있는데도 기아가 망가지는 사람도 있어요. 자, 망가지는 분은 이렇게 엄청나게 터프하게 보시는 분 있죠. 그렇지만 같은 차지만 얘는 완전히 달리는 차, 얘는 rock crawling 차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rock crawling 할 때 방아쇠 한번 살짝 당겨볼게요. 당기지 마세요. 제가 당길게요. 자, 당깁니다. 살짝, 살짝. 어우, 이렇게 가죠. 근데 오, 천천히도. 오, 근데 이게 팍 달린 게 아니라 그래도 그나마 얘가 힘을 줘도 이렇게 오, 되네. 되는군요, 되는군요. 그 다음에 자이로 살았더니 <laughs> 자이로가 움직여버리네. 예. 그 다음에 서보, B900, 예, 900 서보까지. 아우, 진짜로 비용으로 본다면 지금 차값이 들어갈랑 말랑 했어요. 자, 우리께서 꿈꾸는 차, 차가 60만, 69만원, 그 다음에 기자재가 40만원 정도 넘으니까 100만원짜리. 저는 서밋을 사고 싶은데요. 그래도 우리님께서 이 차를 산 이유는 이 차를 가지고 서밋을 제끼겠다 라고 하시는데 과연 제낄 수 있을 것인지. 그리고 여기를 서보 세이버 좀 해보고 싶은데요. 이게 23T거든요. 기본 서보가 좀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25T 쪽으로 해서 이빨 바꿨는데 이게 서보 세이버 역할이 있으니까 서보 세이버 역할을 꼭 할 수 있게끔 장착하시면 좋겠고요. 자, 일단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영상 올라가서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. 실전 영상 가로 가즈아 갑시다.